해밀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오크밸리 성문안 입구에 위치한 식당 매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경기가 참 많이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크밸리 입구 쪽 식당들은 모두 어느 정도는 장사가 잘 되고 있는 듯 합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요. 건축 면적, 연면적은 약 57평 정도 됩니다. 188.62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성문안 골프장에서 인근에 바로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는 거의 유일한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 메뉴는 아침 새벽이죠. 아침과 점심 메뉴로는 소머리국밥, 다슬기국밥이 있고요. 저녁 메뉴로 흑돼지, 닭볶음탕 등이 있습니다. 기술도 모두 전수해 주신다고 하고요. 다른 쪽에 건물과 토지를 매수하셔서 이전하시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급하게 내놓으신 거니까 한번 관심 가지고 보셨으면 좋을 만한 물건입니다. 이쪽 라인에서는요, 가장 노출이 좋고 손님들이 접근하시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한번 직접 방문하셔서 아침, 점심, 저녁 손님들 이동량을 보시거나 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매출도 공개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부분에서는요, 실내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우선 뭐 도색이 조금 필요해 보이긴 하지만 굉장히 예쁜 건물이고요. 주차도 넉넉합니다. 현재 앞에 그 보도블럭 깔려 있는 부분을 아스콘으로 공사를 하려고 예정 중입니다. 옆에는 이 토지주가 직접 사용하는 별장 하나가 있고요. 나머지 이 건물 사용하시면 되고, 뒤에 이제 실제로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은 이 상가의 면적은 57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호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뭐 제주 흑돼지가 유명하고 닭곰탕도 유명합니다. 닭도리탕, 닭볶음탕이라고 하죠 요즘은. 그리고 아침에 새벽 5시부터 라운딩 들어가시는 분들이 아침 식사를 찾으셔서요. 소머리국밥이나 다슬기 이런 것들이 인기가 많은 메뉴라고 하십니다. 들어오는 입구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지금 이쪽이 이제 보시는 쪽이 서원주 IC 쪽입니다. 초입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이 이제 오크밸리 성문안 가는 길입니다. 보시면 들어오면서 면적이 땅 면적이 있어서 들어오면서 바로 이렇게 상가가 보이게 되는 이런 모습입니다. 혹시 조금 지나치시더라도 주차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또 주차 공간이 있어서요. 휴식 공간도 좀 되어 있고요. 굉장히 위치가 좋습니다. 장사가 잘 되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도 제가 들어가 보니까요, 점심 장사하시고 상을 다 못 치우셔서 지금 꽉 차 있더라고요. 상 치우셔야 될 게.
제가 외부 모습을 먼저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쁜 상가고요. 57평으로 좀 그림이 그려지는, 내가 장사라면 어떻게 하면 되겠다. 특히 이 시물에는 기술 전수 비용까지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모든 기술도 다 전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고려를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전에 장사하시던 분들이 잘 돼서 나가시는 상가랑 잘 안 돼서 나가는 상가 또 다르거든요. 잘 되는 상가에는 또 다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오셔서 분위기 보시고 식사도 하시고 좀 자세히 상의도 해보시고 그랬으면 좋을 상가입니다.
바로 실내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하나의 중문이 있고요. 중문 앞에는 보시면 유명인들의 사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미 한 차례 식사팀이 다녀가신 상태였고요. 보통 아침 새벽이죠. 새벽 라운딩 도시는 분들 식사, 그리고 점심 식사, 그리고 저녁 식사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피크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다른 특산품들이나 이런 거 판매도 많이 하고 계셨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입구 모습입니다. 서빙 로봇도 있었고요. 그리고 모든 물건들이 다 갖춰져 있는 영업하실 수 있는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바깥으로 나가는 뒷문 쪽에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 쪽에서 이제 생활하실 수도 있겠고요. 화장실 남녀 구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저 문 열고 나가면 뒤쪽으로 창고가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